어느덧 봄이 왔다. 봄비 머금은 생명들은 제각각 다른 모양으로 싹을 틔운다. 태어난 지 반년이 된 삼순이가 만나는 첫 봄. 일하기 딱 좋은 계절. 석분을 채우는 날이다.
그렇지. 13cm 높이.
석분 마감선에 먹줄을 튕기는 사이 2.5톤 덤프카로 석분이 들어온다. 마당에 석분이 부려지면 다음은 굴삭기 몫이다.
모델료 줘야 해. 희성이.
바가지에 석분을 한가득 담아 건물 안으로 들이는 일은 아슬아슬하기 짝이 없다. 영화 쥬라기 공원에서 거대한 티라노사우루스가 벽을 뚫고 건물 안으로 얼굴을 내미는 장면이 떠오른다. 본격적으로 나와 태국 친구 깅과 넘의 삽질이 시작된다. 깅은 40대 가장으로 한국에서 돈을 벌어 고국 땅에 예쁜 집을 지을 계획이란다. 꼭 그리 될 거라 말해주니 엷은 미소를 지어 보인다. 계속된 삽질로 어느덧 석분이 거의 채워진다. 갈퀴 비스무리한 일명 저팔계로 석분을 고루 펼치고 발로 다지고 또 다진 후 수평계를 이용해 평평한 바닥을 만든다.
그러나 발로 다지는 게 미덥지 못해 결국 읍내에 나가 다짐기를 빌렸다.
이거 뭐야? 이거. 똥 싸지 말라겠잖아. 야.
다짐기로 여러 번 반복해서 건물 안을 누비니 이전보다 훨씬 단단하게 다져졌다. 아침에 연근 꽃망울은 한나절이 지나는 사이 활짝 피어올랐다.